영남 해안지방은 태풍의 영향권에서 벗어나면서 태풍특보가 해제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가 대부분 그쳐가고 있고요. 강도도 갈수록 약해지고 있습니다. 태풍 난마돌은 중급 세력으로 한 단계 약해졌습니다. 현재 주고쿠 지역을 통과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일본 북부 해안을 따라 이동하다가 내일은 센다이 북동쪽 해상에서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해상에 태풍 경보가 남아 있고요. 또 대부분 해안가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지금도 해안가를 따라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울릉도에서는 순간적으로 시속 109, 울산에서도 시속 100km에 달하는 강풍이 불고 있는데요. 낮까지는 바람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하늘에 가끔 구름만 지나겠고 찬 공기가 남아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25도, 대구 15도로 오늘보다 최고 10도가량 뚝 떨어지겠고요. 한낮 기온도 서울 23도, 부산 23도에 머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